으아하하, 어지러워. 이것도 뭐야? 오, 최고의 조합을 발견했달까? 이걸로 못 이기면은 때려쳐. 저그 때려쳐. 안 나올 거 알아. 씨발, 이것도 몰랐네. 개에바잖아 이거. 장난? 나랑 죽고 싶어 지금?
불 붙었어.
몇 번을 돌려야 돼?
함정이다.
오케이. 샀어. 설마 협상을 해줬니? 어떤 새끼야? 누구야? 발레리아노? 5라운드인가? 그때까지는 협상하지 마. 아, 근데 발레리안 협상 이거 지옥인데. 와, 협상 안 하니까 혼내주네요. <laughs> 또라이인데 이거? 개또라이인데 이거? 하지마. 협상하지마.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협상하지마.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뭐야 이거. 진짜 게임하기 싫다.
변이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지.
근데 마린 있을 거란 말이지 왠지. 어? 대공 이슈 나이스. 아니네? 잠깐만. 아, 사거리 8. 사거리 9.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때려봐 때려봐. 니가 뭐 할 수 있지? 하지 말라고밖에 외치는 거밖에 못 하잖아. 가필승. 가디언은 필히 승리한다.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수호군주 뮤럴리스크. 수호군주 뮤탈청해.
유전자 변형됨.
거절.
군단 변이됨.
영능 박어 포식. 발레리안 네가 뭐 할 수 있지? 뭐 할 수 있지? 뭐 할 수 있지? 아무것도 못하지. 하하하하. 아무것도 못한 녀석. 최대한 빡세게 때리려고 업글까지 발라왔다 내가. 업글 2개 투자했다고. 물론 칼달리스 업글은 내가 투자한 게 아니지만 암튼 투자함. 얘들아, 내가 무려 3720의 데미지로 때려놨어. 빨리 죽여라. 어서 죽여라. 저글링 따락기.
변이 완료.
이게 맞나?
업그레이드 완료.
아, 추진력. 개맛없네요. 광란. 빠르게 업하면서 해야겠다. 아, 이 타락귀가 응? 오메가랑 거개로 잘 변하거든. 응원기가 아닙니다. 근데 너무 많이 변하긴 했어. 좀 그래. 10개나 변했어. 아씨, 잠깐만. 날아서 오히려 아프게 맞겠는데? 적을 쥐목해라. 타락귀 이꼬르 빵 뚜력. 좆됐다. 칼달리스! 아! 보호막까지 있어요. 좆됐어요. 아, 보호막이라니. 근데 이거는 저글링 했어도 뭐 의미가 없는 존재라. 개맛없네. 맹독충 수호군주 타락귀 히드라. 그래, 이게 어디야?
유전자 변형됨.
응?
군단 변이됨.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빨리 이쪽으로 당겨줘야 되는데 이거. 여기서 찾을까? 렙업 한 번 더 한 다음에 찾을까? 5렙은 가야 되긴 해. 가야 되긴 하는데 5렙 가도 나온다는 보장이 없긴 한데 큰일 났네. 이거 밀어야 돼 지금. 1번에서 최소 2번까지는 밀어야 됨. 고치가 여기가 제일 베스트거든? 그래야 죽여 편한데. 목표는 부화장이랑 항공관제. 아, 그것도 있어야 되는구나. 여왕.
저그 사례기물은 사실 진화장 말고는 다른 애들 쓰기 좀 그래. 차라리 그거 사례기물 쓸 바에 뭐야 그거 쓰지. 약육강식은 쓸만하겠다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오, 칼달리스. 칼달리스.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아씨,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히드라리스크 수호군주 이거 맞아?
유전자 변형됨.
아, 이거는 안 돼.
군단 변이됨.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냐? 안 되거든요. 감염구덩이? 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업그레이드 완료.
방법이 없어 저거. 저거는 못 쓰는 기물. 플라잉 저글링, 재구축 저글링만큼 든든하다. 든든해, 든든해. 든든합니다. 아, 또 여기야? <laughs> 미친 거 아니? 아, 자주 나오네. 오른도 있네, 씨벌. 됐다. 저 어떡하냐? 제발 보호막 죽을 때까지 못 찾길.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변이 완료.
오.
군단이 자라난다.
아, 이번 칸? 이러면 항공관제 여기 놓고 고치 여기 놓고 군단 여왕을 요쪽에 넣으면 돼. 기다려보십시오. 아직 터뜨리면 안 된다. 여기서 한 대 맞고 가겠구만. 부하위치 다음 턴에 조절할 거야. 6번이라서 어차피 안 터져.
띠로리 리로리 4명까지 발랐네. 아, 존나 세다. 95 증가야? 거의 내면 두 갠데? 한 대 맞으면 죽어. 근데 폭풍함의 업이 내면이 그렇게 필요하진 않아 사실. Too much야 딜이. 있으면 좋다. 괴멸 정맹 아니 장난. 히드라 타락기 미쳤나봐. 헉!
유전자 변형됨. 군단 변이됨.
나 강림. 최종 진화물.
군단이 살아난다.
최종 진화물까지 있으면은 할만합니다. 아니, 저군다 이러면 평생 기물인데? 여왕의 부하해야지. 사이오닉이라 괜찮아요 지금. 이거는 이쪽에다 넣어야겠다. 브루탈 여기다 넣고 그냥 엄마는 해도 돼. 나는 진짜임. 아직 자리 두 칸 있어가지고 진짜 업글만 해도 복사가 됩니다. 아, 거기 자가라 필요 없어. 그냥 업글만 계속 하면 돼.
군단이 살아난다.
알아서 그냥 커. 그러면 알아서 커. 근데 고치가 라운드 시작 시 부하라. 그게 좀 아쉽지. 나가내네. 아, 이런 녀석한테 나의 강함을 선보여야 된다고? 관제 너무 아니 저거 너무 무섭다.
군단이 살아난다.
타락기 수호군주, 여왕 무리군주,
변이 완료.
에라이 핑신게임 에라이.
우리의 고난을 끝내죠.
가자. 최종 진화면 여기다 하나 더 놓고 올라가면 되니까 이제. 아마 다시 올라와서 찾지 않을까. 여기 바퀴 하나 가져가야죠. 위치 못 바꾸는 게 너무 아쉽다. 야, 여기도 거기가 들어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맛있다. 이렇게만 나오면 얼마나 좋냐 이거야 지금. 아, 브루탈은 다음 턴에 넣을게요. 고치 생기면 거기 또 바퀴 있으니까. 그게 개수가 더 많을걸? 하나 정도? 그냥 성장보다는 고치 터지면서 성장하는 거니까. 업글 주는 거에도 있으니까. 업글 준 거에 들어갈 수 있다. 이걸 어떻게 잡나.
군단이 살아난다.
바퀴 괴멸충 이런 거 좋죠. 아, 잠깐만. 바본가. 됐어.
군단이 살아난다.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성장을 하자고. 성장을 합시다. 아무래도 진화물에다가 업을 주는 게 맞지? 자, 들어가자. 여기 근데 성장 엄청 빠른데 어떡하지? <laughs> 저그 위치 바꿀 수도 없고. 군단의 선봉대 모드라 이거를 이쪽에다 넣을 걸 그랬나? 뭐 100개가 금방 차겠어요.
군단이 살아난다.
잘 가고. 설마 지겠어. 두 배인데. 아, 레벨업 하면 몰라. 한두 턴 안에 끝난다. 그러려나?
바퀴에다가 시증에 단단한 속까지 있으니까 진짜 개오래 걸리네. 좀 죽어. 죽자 좀. 잘하자. 응? 어? 이게 이겼어?
저쪽으로 최대한 빨리 이동한다.
뮤탈 수호군주.
중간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쏴버려.
이건 좀. 저글링 수호군주. 바퀴 여왕, 뮤탈 여왕, 타락귀 뮤탈. 아,
유전자 완료.
개노맛이요.
변이됨.
이제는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이거 폐품 사냥꾼 여기서 팔면은 돈 들어옴? 카드 효과는 여기에서 잘 발동하지 않나? 야, 벌써 129야. 한 턴에 얼마를 성장하는겨. 자, 한 번만 더 나와라. 여왕 변이 이런 거 나와도 돼. 여왕 하나씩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한 번만 더 나오자. 여왕 오메가 리스크, 여왕 거대 괴수, 여왕 정예 울트라, 여왕 가시지옥, 여왕 감염충, 여왕 살모사. 아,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호막을 안 발랐네? 가자! 보호막 없는 범부야. 저 범부를 죽여. 보호막을 무시했지요. 이건 얼마나 쓸까? 히팩. 그러고 보니까 나 독이 없나? 독이 없네. 좆됐다. 나 독이 없어. 여왕 맹독충. 아니, 바퀴 뮤탈리스크, 히드라 뮤탈, 수호군주 감염충, 바퀴 저글링, 히드라 뮤탈, 맹독 울트라. 진짜 바퀴 뮤탈 정해.
유전자 변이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는 괜찮다.
변이됨.
오, 찾았다.
군단이 살아난다.
야, 쉽지 않네. 증폭 없지. 뭐야 이거는. 공허의 수정?
히페천에 뭐야? 너 왜 내면 발랐냐? 내면을 발랐으니 죽어야겠지. 내공이 부족하니까 죽어야겠지. 고개를 잡을 힘이 없지. 나의 승리다. 애손. 컷! 이거
군단이 살아난다.
질 수가 없구만. 바퀴 히드라리스크. 그래.
변이 완료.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바퀴 복제. 좋지. 바퀴 히드라면은 복사가 되죠. 이미 개수 맞잖아. 사실 이쪽 한 군데다가 나 그거 넣으려고 그랬는데. 적자생존. 안 떠가지고 좀 애매하네. 아니요, 렉 걸리는 똥게임입니다. 하지 마세요. 와, 10만! 10만 푸딩. 고치 지금 버리는 게 가장 쌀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항공관제가 있네. 못 버리겠다 이러면. 60마리. 60마리면은 거의 우승 그건데. 차겠음 진짜. 다음 턴에 이거 찬다.
군단이 살아난다.
바글바글해. 자, 저쪽 라운드의 승자는 과연? 과연 공성전차는 상대를 사거리에서 이기면서 잡아낼 수 있을까요? 라고 하기에는 너무 약한데? 모임. 이럴 거면은 헤클 레이너 왜 했냐? 나약한 녀석. 나약하고 딱 한 자로다. 갑자기 문명하고 싶네. 문명각?
군단이 살아난다.
여왕 수호군주, 저글링 뮤탈리스크, 바퀴 저글링, 뮤탈리스크 히드라리스크. 어? 정예? 아니야. 반대로 변해야 돼. 어? 정예의 울트라는 못 참지.
군단이 살아난다.
야, 이거 다 찼다. 아니네. 가피. 정예 울트라는 못 참지. 12만을 찍네.
군단이 살아난다.
아, 기둥? 야그드라랑 저 뭐야 그거 있음. 군락지방. 그거 말고 없어. 니가 스턴 없으면 뭐 할 수 있는데. 아, 울트라가 땅에 숨어들었다가 하늘로 날라서 막 <laughs> 개웃기네. 울트라 잠수 후 날개짓을 펼쳐요. <laughs> 봤음? 땅으로 들어갔는데 나오는 건 하늘임. 오케이, 요즘 프로토스 우승이 참 많았는데 이걸로 우승하네요. 역시 사기 치는 거는 진화장, 킹화장, 군단의 선봉대. 아, 저글링을 이거 다 바꿨어야 되는데 저글링 89마리 너무 많다. 오케이, 지지.